안녕하세요. 1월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그동안 일주일에 3과목씩 3가지의 자격증, 민간 자격증 과정을 수료를 해서 총 3주 동안 9개의 자격증 과정을 모두 수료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요, 지금 현재 민간 자격증의 모든 수강 과정이 무료로 열려 있어요. 그래서 내가 평상시 듣고 싶었던 강좌라든지 자격증 과정을 내가 원하는 만큼 충분히 시간만 있다면 모두 들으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해서 시간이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듣고 싶었던 거 모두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한 강좌당 보통 30분 정도씩 한 25강 정도로 이루어져 있어서요. 시간 배분을 잘 하면 그 직장인들 같은 경우 하루에 2시간씩만 투자하면 일주일이면 한 개 자격 과정을 모두 수료하실 수가 있거든요. 저는 시간이 많은 관계로 하루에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시간을 투자해서 들었더니 3주 동안에 한 9개의 과정을 수료할 수 있었습니다. 조금 토가 나올 것 같더라고요. 자격증 비용은요. 근데 자격 수강하는 거는 무료지만 그 자격증을 발급하는 데는 비용이 들어요. 보통 한 과목당 88,000원 정도 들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 9개의 자격증을 모두 비용을 들여서 발급받을 필요는 없어가지고 그 중에 한 3과목 정도만 자격증을 발급을 받아서 이렇게 짜잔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듣고 싶은 과정이 있다면 꼭 자격증을 발급받을 그런 목적이 아니라도 얼마든지 원하는 강좌를 수강을 무료로 하실 수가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자격증 교육기관은요, 제가 확인한 데는 좀 세 군데에서 나눠서 했거든요. 한국지식산업개발원, 그 다음에 한국산업인력진흥원, 한국평생학습진흥원, 요 세 군데에서 나눠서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많은 과목을 한 군데서 전부 다 수강할 수는 없고 보통 세 과목씩 신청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